민중의 소리 이완배 기자 만나겠습니다. 이완배 기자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어떤 이야기 준비하셨습니까?
예, 오늘은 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요. 남북의 평화가 경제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
아, 그런데 이건 단순히 남북 평화가 뭐 우리 지디피를 얼마 높인다 이런 차원에서 말씀드리려는 건 아니고요.
아, 경제 효과 뭐 이런 거 아니고.
네, 그런 건 아니고요. 그거는 이제 경제연구소에서 대신 해줄 겁니다. 별로 뭐 신빙성 있게 해주면 좋겠지만요.
<laughs> 예, 예, 예.
예, 뭐 차차 말씀드리겠지만 요즘 저는 제가 이제 상상력이 좀 부족한 편인데도 계속해서 그 이천오 년에 발표됐던 참여정부의 동북아 공동체 구상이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바탕으로 브리핑을 드려볼까 합니다.
음.
총괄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여러 차례 마-, 이야기 드린 바와 같이 민족주의자와는 좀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상하게 제 가슴을 뛰게 하는 말 중에 민족이라는 말은 잘 포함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제 개인적인 특징이니까요.
네.
민족을 중시하는 분들은 생각이 제가 조금 달라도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피디니까.
아, <laughs> 저는 피디도 아니었고요.
<laughs> 예.
예. 엔엘과 피디의 중간쯤 있었던 <laughs> 어디 이상한 정파의 소속이었습니다, 저는.
아. 경계인, 경계인.
<laughs> 네.
<laughs>
근데 이제 반면에 제가 중시하는 건 어찌됐건 제가 경제언저리에서 비비고 사는 사람으로서 남북 평화가 가져올 경제적 가치 이런 건 정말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음. 예.
근데 이번에 만약에 예상대로 남북 정상회담 이후에 뭐 북한의 비핵화가 진행되고요. 남북 평화협정이나 뭐 북미 수교 이까지 확 나가버린다면 민족적 차원에서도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겠지만 뭐 그건 저는 잘 모르겠고요. 경제적으로 보면 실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남북 정상회담이 저한테는 정말로 가슴이 쿵쾅쿵쾅 뛰는 일이었어요.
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뭐 당연히 남북 평화가 정착되면 군축 이야기가 나올 거고 군비 감소가 얼마나 많은 복지 예산으로 돌아올 수 있겠습니까? 이것만 해도 한국 경제에 충격적인 변화가 시작될 겁니다. 더 나아가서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남북 대치 때문에 한국 기업들의 경제적 가치가 늘 국제시장에서는 할인을 받아왔는데 이게 해소되는 것도 엄청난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남북한, 한반도에 국한된 이야기를 넘어서요. 이천오 년에 참여정부가 동북아 공동체 구상이라는 걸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참여정부의 여러 정책 중에 제일 훌륭하다고 생각을 했던 정책이 압도적으로 이거였어요.
음.
이 정책은 한국이 주도로 동북아 전체의 평화, 번영, 경제 공동체 체제를 구축한다. 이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중일 세 나라가 과거의 불신, 적대관계 다 청산하고 공동 번영의 관계를 구축하자. 요게 요지였거든요.
음.
그런데 이게 정말로 원대한 구상이었습니다. 이게 그냥 말로만 아유 동북아시아 우리끼리 잘해보세요 이런 차원이 아니었어요. 경제적으로 보면 참여정부가 구상했던 동북아 공동체의 요지는 무려 이유 같은 경제 블록을 만드는 거였습니다.
음.
정말 놀라운 발상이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제가 당시만 해도 경제 블록 같은 형태의 자유무역 제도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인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동북아 공동체 구상을 보고 아, 이게 가능하겠구나라고 제 생각의 전환점이 됐었던 계기가 요 사건이었습니다. 요걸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요. 저의 경우에는 본능적으로 자유무역이라고 불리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이 좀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경험칙상으로 볼 때 역사적으로 자유무역은요, 늘 강대국이 약소국을 착취하는 도구로 사용이 되어 왔거든요. 그런데 동북아 공동체, 더 정확히 말하면 동북아 경제 공동체 부분만 따로 말씀을 드리면요.
음.
동북아 경제 블록을 형성하자라는 이름하에 나온 당시 참여정부 정책들을 쭉 보면 호혜와 평등의 원리에 입각한 자유무역, 이런 새로운 개념을 저한테 제시를 하더라고요. 듣다 보니까 오, 이런 자유무역이 가능해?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종래의 자유무역은 상위 산업을 유지하는 국가들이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으로 공산품을 생산을 해서 하위 산업에 머물러 있는 국가들의 자원이나 농산물을 착취하는 개념이었거든요.
예.
그런데 당시 참여정부의 경제공동체 구상에는 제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호혜와 평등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동북아 공동체, 동북아 경제공동체라는 건 어쩌면 한국과 동북아시아의 미래가 될 수 있겠다 생각을 저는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생각이 거의 확신처럼 굳어 있어요. 이 구상이 왜 훌륭하냐면 현재 동북아 국가들이 직면한 수많은 문제들을 삽시간에 해결을 할 수 있는 단서들이 여기 다 녹아 있습니다.
아.
이게 특히 요즘 더 그래요.
예.
그래서 저는 이 동북아 경제공동체 구상을 넘어서 이 공동체가 동아시아로 확대되면 어떨까 하는 상상까지도 해봅니다. 동북아든 동아시아든 개념은 비슷한데 참여정부의 동북아 구상을 더 넓히는 거죠.
음.
예를 들면요. 당분간 미국은 무역수지 적자를 만회하는데 혼신의 힘을 기울일 겁니다. 이 시기가 많이 길어질 수도 있어요. 이게 트럼프의 정책이죠. 그리고 이유, 유럽도 여기에 맞대응을 할 겁니다. 요즘 조금 이유가 속도 조절을 하는 기분은 드는데 트럼프의 저 정책이 멈추지 않는 한 이유도 대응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보복이라는 건 국제통상의 기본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동아시아 국가들 상황이 어떻냐면요. 동아시아 국가들끼리 수출을 하는 비중이 전체 무역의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래서 외형상 보면 상당히 동아시아 국가들끼리 수출 수입을 많이 하고 있고 무역도 활발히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허상입니다. 대부분 동아시아 국가들끼리 무역을 하는 걸 보면 이른바 중간재라고 불리는 것들을 사고 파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중간재라는 건 완제품이 아니고요. 완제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부품들을 서로 사고 팔고 있는 거죠. 그러면 완제품은 어디다 갖다 팔고 있는 겁니까? 이게 거의 중국을 최종 수출 기지로 해서 미국이나 이유로 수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아시아 국가들의 경제 구조 자체가 완벽한 수출 중심 시스템으로 돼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수출이 향하는 곳이 미국이나 유럽을 지금 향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은요, 만약에 미국과 이유의 보호무역 전쟁이 격화되면 이 유탄은 거의 직격탄으로 동아시아 국가들한테 날아옵니다.
예.
지금 사십 퍼센트쯤 되는 동아시아 국가들의 무역 비중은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중간재 우리들끼리 백날 사고 팔아보십시오. 최종 완성품을 저쪽에서 안 사주면요, 심각한 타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위험을 감안하고 경제적 충격을 막기 위해서 우리나라가 빨리 내수 중심 경제를 확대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죠. 많은 경제학자들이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소득주도 성장이 시급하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도 우리나라지만 동아시아 국가들도 똑같은 위기에 직면하게 될 겁니다. 이 말은 앞으로 동아시아 국가들에게는 미국이나 유럽의 의존도를 낮추고 뭔가 새로운 시장을 개척해야 되는 의무, 책무 같은 게 지금 놓여 있다는 겁니다.
음.
그런데 만약에 동아시아의 경제 블록이 형성되면요, 동북아 경제 공동체상 같은 거죠. 이게 상당히 해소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내수라고 생각하는 개념은 한국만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한국 내 소비 시장만을 내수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 내수라는 개념이 동북아 혹은 동아시아로 확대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마무시하게 내수 시장이 커지는 겁니다. 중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이 우리 내수처럼 된다고 하면 이 위기는 상당히 쉽게 극복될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냐면요. 중국과 한국이 낮은 수준의 에프티에이를 체결하고 있긴 합니다. 그런데 두 나라의 수출 수입이 경쟁처럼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드를 배치하면 중국이 보복을 하고 이러는 겁니다.
음.
그런데 이게 이유, 유럽처럼 하나의 경제 블록으로 묶이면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한국과 중국의 관계가 강원도와 경상도 뭐 이쯤 관계가 되는 겁니다.
음.
그러면 이 경우에 두 지역은 경쟁 시스템이 보완 시스템으로 전환되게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안에서 어느 도가 경제가 좀 좋다고 다른 도가 시기하고 이러는 게 아니잖아요. 한쪽 도가 좀 좋으면 그곳에서 거둔 세금으로 국가적인 복지를 펼쳐서 전국적으로 혜택이 돌아가게 하거나 이런 방법이 있는 겁니다. 만약에 경제 공동체 블록이 형성이 되고요. 더 나아가서 단일 통화, 단일 중앙은행, 유럽처럼요. 이런 시스템이 들어서면 지역별 불균등이 상당 부분 조율이 될 겁니다. 이런 정책도 펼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경제 블록 내에서 어떤 나라가 수출을 많이 해서 무역수지 흑자가 많으면 거기에 일정 페널티를 부과한다거나요. 그래서 그 페널티를 통해서 무역 적자국에 보존을 해준다거나 이런 다양한 평등과 호혜에 기반한 정책을 펼칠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은 경쟁 시스템이 협동으로 돌아오게 되고 그 넓은 경제 거대 지도가 하나의 내수시장처럼 되는 거죠. 그래서 경제 블록은 동아시아 국가들이 더 이상 경쟁이 아니라 협력이라는 시스템으로 전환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게 됩니다. 보호무역 시대에 이런 무시무시한 내수시장을 갖는다고 상상을 해보면 어마무시한 변화가 예상이 되는 거죠. 둘째로 동아시아 같은 경우에 경제 공동체 구상이 왜 유효하냐면 이미 상당 부분요, 자연적으로 이 지역은 경제적 연결성이 상당히 강해져 있어요. 다만 비효율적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을 보면 중국을 비롯해서 동남아시아에 이미 많이 진출해 있습니다. 인프라는 충분하다고요. 문제는 거기 진출하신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너무 절감하는 일인데 각 나라별로 규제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리고 정세에 따라서 사업 변동성이 너무 커요. 그러니까 인건 비싸다고 중국 쉽게 보고 들어갔다가 낭패 보는 경우 허다합니다. 이게 사드 배치 때 중국에 진출했던 기업들 고생한 거 생각해 보십시오. 정세적인 영향도 엄청 큰 거죠. 동남아시아요. 코트라에서 매년 동남아시아 각 나라 경제정책과 사업에 유의할 점 이런 걸 담아서 책자를 내는데요. 거기를 보면 그 나라들 외국 기업에 대한 규제가 얼마나 심한지 살이 떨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거기 잘못 얕잡아 보고 갔다가 박살나는 경우가 허다해요. 이미 우리는 자연적으로 지리적인 이점 때문에 경제 공동체를 이룰 교류, 그러니까 이 기반은 충분한데 나라별로 규제와 문화가 너무 달라서 생기는 비효율도 너무 큽니다.
예.
그런데 이걸 경제 블록으로 묶어버리고요. 규제와 교류의 원칙을 통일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미 진출했던 기업들의 효율성이 무지하게 높아지죠. 정세적인 변수도 확 줄어버립니다. 굉장히 유용한 방안이에요. 셋째로 이 경제 블록이 유용한 게요. 이 동아시아, 동남아시아 요까지 확대를 해보면 각 나라들이 시너지를 일으키기에 아주 적절한 산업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음.
중국을 기점으로 서쪽으로 갈수록 노동력의 가격이 싸고 풍부해지죠. 노동집약적인 산업이 발달했습니다. 반면 한국, 일본 쪽으로 오면 산업 구조가 굉장히 차원이 높습니다. 이게 서로 경쟁적으로 잡아먹으려고 하면 굉장히 불편한 구조지만 호혜, 평등의 원칙 아래 자유롭게 왕래하면 서로가 얻을 게 무지하게 많습니다. 우리는 그냥 과감하게 선진기술 전해주는 겁니다. 대신 안정적인 자원을 공급받고 노동력을 공급받는 거죠. 그러면 각 나라들의 경제력이 서서히 평등해져 갈 겁니다. 이러면 착취를 기반으로 한 자유무역이 아니라 기술과 노동의 자유로운 이전을 통한 평등한 발전이 도모되죠. 여기서 우리 같은 선진산업구조 국가도 얻을 게 많고 중국이나 동아시아 하위 국가들에게도 얻을 게 많은 피차 윈윈 구조가 확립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참여정부가 동북아 공동체 구상을 할 때 아, 이게 가능하겠구나라고 생각이 바뀌었던 겁니다. 착취가 아니라 호혜와 평등을 기반으로 한 자유무역이요. 그런데 동북아 공동체건 동아시아 공동체건 이런 경제 블록을 만드는데 핵심 국가가 어디냐면 단연코 북한입니다. 이 연결고리가 너무 중요해요. 북한이 끼면 제가 보기에 이 공동체는 거의 성공할 거예요. 그런데 북한이 끼지 않으면 이 공동체는 구상을 시도조차 못 해볼 겁니다. 이게 왜냐하면 지리적으로 그래요. 지리적으로.
동남아시아 국가들하고 중국하고만의 블록은 의미가 없습니다. 한국하고 일본 같은 경제적 선진국들이 포함이 돼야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양쪽 진영들이 블록이 되려면 지리적으로 북한이 연결이 돼야 됩니다. 바다를 통하는 것하고 육로를 통하는 건 완전히 차원이 다른 문제거든요. 육로로만 달리면 한국에서 중국까지 끼케야 여섯 시간이면 달리는 겁니다. 제가 이 기술적인 건 잘 몰라서 뭐 어정쩡하게 말씀드립니다만 송유관 이런 것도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북한이 지금 중국이나 러시아로부터 직접 송유관을 통해서 석유를 받으니까요. 그러니까 이건 유조선으로 석유 나르는 것하고는 차원이 다른 일이거든요.
예.
제가 너무 긍정적으로 말씀드려서 그런데 이런 이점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요, 폭언으로 뭔가 실질적인 경제 효율성을 높이는 게 불가능한 나라입니다. 도로를 짓고 땅 파고 건물 짓고 이런 걸로는 절대로 경제적인 효율성이 높아지지가 않아요.
음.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 대공황 때 루즈벨트 대통령이 도로 짓고 댐 만들고 이래서 경제 위기를 넘겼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 관성이 남아있어서 수많은 나라들이 경제 위기 때마다 정부가 하는 일이 땅 파고 도로 짓는 거였습니다. 이게 경제 지표 높이는 데 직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명박이 사대강 파자 대운하 만들자 이 발상을 하는 겁니다.
<laughs>
박근혜가 빚내서 집 사라 주장한 이유도 그런 거죠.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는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땅을 더 파헤칠 곳도 없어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정부 재정을 써서 국토가 효율적으로 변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북한이 여기에 끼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
북한 땅에 뭔가를 짓는 건 국토를 효율적으로 만드는데 매우 효율적인 방식이거든요. 인프라가 워낙 떨어져 있으니까요. 제대로 된 무언가를 짓는 것만으로도 경제적 효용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런데 북한이 얻을 수 있는 경제적 효용을 한국도 함께 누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일단 북한에서 생기는 인프라가 중국으로 연결이 돼서 동북아 경제 공동체의 통로가 된다면 그것 자체로도 엄청난 경제적 이득일 거고요.
예.
우리가 많이 착각하는 게 북한과의 경제 교류를 이야기할 때 항상 우리는 북한의 저임금 노동력을 이용할 수 있어, 이런 생각만 하죠. 그런데 저런 나라들은요, 적절한 인프라와 적절한 기술 이전, 적절한 자본 투입이 되면 경제 성장이 엄청나게 빨라집니다. 실제로 북한은 교육 수준이 상당히 높은 나라예요. 굉장히 우수한 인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프라 건설과 호혜평등의 원칙하에 기술을 이전하면, 그래서 북한 경제를 정상화하면 우리가 얻을 이익은요, 북한의 저임금 노동력만이 아닙니다. 북한의 소비시장이라는 게 새로 열리는 겁니다. 맨날 북한 노동자들을 저임금으로 어떻게 이용해볼까 이런 생각하지 말고요. 거기를 내수시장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성장성이 높은 내수시장입니까? 이건 중국이나 동남아를 대하는 시각도 마찬가지입니다. 개별 국가로 있으면 아우 저기 못 사는 나라고 팔 것도 없어 이런 생각이 들지만 경제 블록이 돼서 호혜와 평등의 원칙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쪽 경제가 발달할수록 우리의 내수시장도 확대되는 개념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예.
물론 이런 장밋빛 전망들이 현실화하기에는 여러 난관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미국과 이유가 유럽이 현재 거대 경제 블록을 형성해서 보호무역 전쟁에 돌입하는 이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다른 선택지가 있겠습니까? 이 이상의 선택지가 없는 겁니다. 저는 잘 떠오르지가 않아요. 만약에 반세기 넘게 전쟁 상태에 놓였던 남북한이 훌륭하게 평화협정을 체결하고 경제적 교류를 안정적으로 이뤄나가면 동북아 경제공동체, 동아시아 경제공동체, 이거 진짜 꿈이 아닌 겁니다.
음.
다른 나라들이 보기에 핵을 터뜨리네 마네 하던 남북한도 교류를 하고 호혜와 평등으로 경제 교류를 하는데 같이 하자.
<laughs>
이게 충분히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만약에 참여정부 때 구상인 동북아 경제공동체, 뭐 더 나아가서 저는 동아시아까지 확대했으면 좋겠습니다만, 이런 게 이루어진다면 남북한을 중심으로 한 아시아의 경제블록, 착취가 아닌 호혜와 평등의 자유무역이 성사된다면, 와, 도대체 이 엄청나게 큰 도화지 위에 어떤 새롭고 놀라운 경제적 구상을 그려볼까?
음. 음.
이게 상상도 되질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상상도 하기 어려운 거대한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 남북 정상회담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제적으로요.
예.
이건 남북 평화는 물론이고요. 수백 년 동안 지구의 경제가 서양 중심으로 이루어져 왔잖아요. 그런데 이 서양 중심의 경제 시스템을 뒤집어 버릴 수 있는 경제 공동체 구상까지 나아갈 수 있다는 망상을 저는 해봅니다.
<laughs>
지구의 역사를 바꿀 수 있다는 기대를 저는 혼자 행복한 마음으로 해봐요.
아, 이거야말로 진중권이 비난하는 음모론 아닙니까?
<laughs> 음모적인 상상인가요? 너무 거대한가요? <laughs> 아니, 그런데 이런 행복한 상상 저는 좀 해보고 싶어요. 음모론이라고 해도요.
<laughs> 예.
<laughs> 아무튼 저는 그래서 이런 행복한 상상을 너무 즐겁게 혼자 해가면서 더더욱 역사적인 남북정상회담의 성공적 개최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음. 예.
그러한 진심 어린 기원의 마음으로 오늘 브리핑을 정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정말 말씀만 들어도 행복합니다.
네, 행복한 상상이죠, 진짜로요. <laughs>
<laughs> 자, 그것은 꿈이 아니라 현실이라는 것. 어, 문익환 목사께서 했던 말, 통일은 다 됐어. 이 말을 다시 한번 복기하니까 가슴이 또 울컥해집니다. 통일은 다 됐어. 예, 이완배 기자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